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광야에서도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장부터는 성막 건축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막에 대한 내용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열세 장이 성막에 관련된 내용이고, 레위기는 열여덟 장이 성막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또 민수기에는 열세 장, 신명기에는 두 장, 그리고 신약성경의 히브리서에는 무려 네 장이 성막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종합하면 약 오십 장 정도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 성막에 관련된 내용이지요. 그만큼 성막, 이 성막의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 성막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 헌물을 드리는 중요한 원리, 또 헌신을 하는 중요한 원리에 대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을 하죠. 그 중요한 원리가 뭐였느냐? 바로 강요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여 드리라는 거예요. 자원하여 드리라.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자원해서 예물을 드리고 자원해서 헌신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주신 말씀처럼 모든 것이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이렇게 된 것이죠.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소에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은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자, 주신 말씀에 보니까 쓰기에 남음이 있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모세는 그 말을 듣고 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더 이상 만들지 말고 가져오지 마라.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되죠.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을 때는 매우 힘들었던 때였잖아요. 광야, 척박한 곳이었습니다. 아무리 주위를 둘러봐도 황량한 광야였습니다. 불안합니다. 그 상황과 조건과 처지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자원했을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잖아요. 주신 말씀처럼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오늘 말씀 제목처럼 그 척박한 광야에서 넉넉해졌고 남음이 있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넉넉하게 남음이 있었고 그 힘든 조건 속에서 성막을 건축해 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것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어려운 상황, 힘든 조건 속에서 성막을 완벽하게 건축할 수 있었던 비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요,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줄을 붙들었기 때문에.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사. 그리고 삼십오 장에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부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었어요. 우리는 조건을 갖추면 일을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경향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일이 안 되면 조건 때문에 안 됐다고 말을 해요. 상황 때문에 일이 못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어렵고 부족하고 가능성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일을 이루어낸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니콜로 파가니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파가니니는 프랑스에서 열리는 연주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에는 콧대 높은 귀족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 콧대 높은 사람들 앞에서 연주를 해야 되니 얼마나 부담이 됐겠어요. 그 부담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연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얼마 하지 않다가 갑자기 줄이 하나가 띵 하고 끊어진 거예요. 세 줄밖에 남지 않았어요. 세 줄로 열심히 또 연주를 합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립니다. 봐, 봐, 별 볼 일 없는 사람 아니야. 파가니니는 신경 쓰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연주를 해냈어요. 그런데 또 한 줄이 끊어져요. 두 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연주해 나갑니다. 사람들이 점점 조용해져요. 웅성웅성했던 사람들, 비아냥거렸던 사람들이 점점 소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두 줄로 아름다운 연주를 합니다. 그런데요, 설상가상 또 한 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네 줄 가운데에 세 줄이 끊어져 버리고 한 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파가니니는 연주를 합니다. 아름다운 연주를 해요. 그리고 나서 연주를 마쳤어요. 모든 귀족들이 기립하여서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했죠. 한 줄 연주의 기적이다. 한 줄 연주의 기적이다. 우리는 줄이 다 있어야 잘할 수 있다라고 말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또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좋은 집에 줄이 있어야 되고, 대단한 부모님의 줄이 있어야 되고, 또 인맥의 줄이 있어야 되고, 건강의 줄, 또 학력의 줄이 있어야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줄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모양 이 꼴이다라고 자신을 비관할 때도 있지요. 교회도 조건 때문에 부흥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자리가 좋아야 된다, 위치가 좋아야 된다, 또 유능한 목사님이 계셔야 되고 부유한 성도들이 많아가지고 교회 재정이 넉넉해야 교회가 부흥할 수 있다. 조건 때문에 부흥한다고 말을 하죠. 하지만 한 줄로 사람을 감동시켰던 파가니니처럼 여러분, 한 줄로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부족해도 이런 줄 저런 줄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줄을 붙들면 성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의 줄이 끊어졌다고 말을 해요. 그러나 건강의 줄이 있기 때문에 엉뚱한 곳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일날 건강하기 때문에 이산저산 오르내리는 분들이 얼마나 또 많아요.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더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요? 존 칼빈은 엄청난 신학자입니다. 가장 위대한 종교개혁자이자 신학자이죠. 하지만 이 칼빈은 그의 별명이 종합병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려 오백 페이지가 되는 책 세 권을 썼어요. 신학의 기초가 되는 책을 썼지요. 참 대단합니다. 송명희 시인은 바르게 말하지 못합니다. 걷지도 못합니다. 손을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물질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줄을 붙들고 시를 썼잖아요. 나라는 시를 썼어요. 그 줄 없는 여인이 시를 썼을 때에 그 시를 읽는 성도들이나 그 찬양을 부르는 성도들에게 여전히 위로와 힘을 주고 있는 것, 참 놀라운 것 아닐까요?
모세는 원래 줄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줄이 다 끊어져 버렸죠. 애굽 사람을 살인함으로써 왕자의 줄이 끊어졌고 명예의 줄이 끊어졌고 지위의 줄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자는 도망가 버립니다. 도망자가 된 거예요. 아무 줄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줄을 발견하게 되죠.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그랬을 때에 아무 줄도 없던, 오직 하나님의 줄만 있던 그 모세가 어떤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의 줄을 붙들었을 때에 그는 멋진 지도자가 되잖아요. 멋진 인생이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 줄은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줄을 붙들었을 때에 비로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 조건이 나쁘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했다라고 하소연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줄을 붙들고 일어서고 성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은총을 입은 성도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성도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주신 말씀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의 지혜를 얻었어요. 또 주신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지혜와 총명을 얻었다고 말씀을 해요. 삼십오 장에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은총 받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야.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죠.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부어주었기 때문에 그들은 은혜롭게 연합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즐겁게 하나 되어서 일을 감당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은총을 입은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일합니다. 그래서 기쁨이 있어요. 또 지치지 않습니다. 즐거움이 있고 일하는데 이상하게 더 건강해져요. 그런데 반대로 성령으로 일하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피곤합니다. 짜증이 나요.
얼마 가지 못해서 번아웃 됩니다. 나 더 이상 못하겠다. 성령으로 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곰곰하게 생각해 보면 성경의 내용도 그렇지만 세상 역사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 역사를 보면 두 줄기의 역사입니다. 어떤 줄기의 역사냐면 은총을 입은 자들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총을 버린 자들, 거절한 자들의 역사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벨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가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버린 사람이었죠. 또한 셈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고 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스스로 거절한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요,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었잖아요. 그런데 에서는 어떻습니까? 장자권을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총을 사사로이 여겼습니다. 버렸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어때요? 하나님의 은총을 스스로 버린 사람이었어요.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에 감동하면 모든 일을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총에 감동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즐겁게 하면 넉넉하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즐겁게 했기 때문에. 논어에 보면 이런 글이 있잖아요. 물론 해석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유명한, 유명한 말이잖아요. 천재도 노력하는 사람도 즐겁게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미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어요. 어디에서 말씀하셨냐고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즐거움으로 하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기쁨으로 해라, 즐거움으로 해라 하니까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 그거 말고 다른 건 없을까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즐거움으로 해라, 기뻐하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합니다. 누가 부탁해서 하지 아니하고 자원해서 해요. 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자, 주신 말씀 보십시오. 자원하는 예물을 자원해서 예물을 드렸어요. 억지로 하지 아니하고 해라 해라 해서 강권해서 옆에서 누가 하라고 해가지고 한 것도 아니에요. 자원해서 예물을 드렸어요.
또한 한 번 한 것이 아니라 연하여 계속해서, 한 번 내가 지난번에 드렸으니까 아, 나 그만할래, 이게 이런 마음이 아니라 아, 어제는 이걸 드렸지만 오늘은 이걸 드릴 수 있겠구나 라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연하여 가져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일하는 공동체는요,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셔요. 즐거움을 하기 때문에 하는 일이 잘 되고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일을 못 하겠어요. 성막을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도대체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일을 못 하겠습니다. 모세에게 가져가가지고 그만 가져오라고 좀 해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즐거운 비명입니까? 그만 가져와, 그만 가져와. 이제 남아 나와. 이렇게 자원하는 공동체는 즐거운 비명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은 즐거운 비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시카고에 가면 윌로우 크릭 커뮤니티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 교회를 탐방했어요. 이곳 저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교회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저는 경기장인 줄 알았어요. 근데 교회더라고요. 워낙에 크니까 둘러볼 곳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겠죠. 그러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남자 화장실에 어떤 여자분이 변기를 붙잡고 울고 있는 거예요. 변기를 붙잡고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목사님께서 묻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어디 아프세요? 하고 물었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남자 화장실에 여자분이 들어가서 변기를 끌어안고 울고 있다. 상당히 이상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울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용변을 보는 이 변기를 내가 청소할 수 있기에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래서 울고 있다는 거예요. 변기를 닦는데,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감격스러워서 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교회가 그렇게 체육관처럼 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뭐였느냐? 바로 그와 같은 봉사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용변을 보는 이 변기를 청소할 수 있는 것에 감격스러워서 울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딱 한 사람만 있어도 그 교회는 부흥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봉사하고 헌신했으면 좋겠습니다.
봉사하다가 알아주지 않으면 혹시 서운하십니까? 또 기쁨이 없이 하다가 스트레스가 쌓이십니까? 그러면 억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헌신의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헌신할 수 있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 때를 놓치면 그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만 만들고 그만 가져오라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 가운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이건 정말 아까운데, 이건 아까운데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그래, 그래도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하고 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모세가 뭐라고 해요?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 가져오지 마. 드리고 싶지만 드릴 수 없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늦기 전에 할 수 있을 때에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별 볼 일 없는 것, 작은 것, 좋은 것이 아니더라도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십니다. 몽골에서 선교를 하시는 선교사님이 오셔서 하셨던 간증의 이야기입니다. 한국 교회에서 선교 헌금을 이렇게 가져다가 몽골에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성대한 웅장한 교회가 아니라 아주 초라한 천막으로 된 그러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오는 성도들을 열심히 섬겼어요. 음식도 주고 먹을 것도 주면서 어, 먹을 거 음식 동이라구나. <laughs> 여러 가지들을 섬겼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여전히 섬김을 받으려고 하더래요. 신앙이 자라질 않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립심을 가르쳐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교육하기 시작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세, 봉사, 또 예물 드리는 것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 중에 예물 드리는 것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여러분, 농사를 짓는 성도는 곡식으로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양을 기르시는 분들은 양으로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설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음 주일날 큰 포대가 두 개가 강대상으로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근데 강대상에 냄새가 냄새가 악취가 나는 거예요. 포대를 열어봤더니 뭐였냐면 소똥이었어요. 소똥을 십일조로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웃고 비웃지만 몽골에서는 소똥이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나무가 없기 때문에 소똥이 땔감이에요. 보세요. 초원이에요. 풀밖에 없어요. 나무가 없어요. 나무를 보려면 두 시간, 세 시간 가야 나무를 볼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는요, 풀을 떼면은 금방 풀이 또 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소똥이 엄청 귀한 거예요. 교회 성도 가운데에 소똥을 모아다가 말려서 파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소똥을 파니까 이제 나도 십일조를 해야 되겠다 <laughs> 해가지고 소똥을 십일조로 드린 것이죠. 목사님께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야, 올 겨울은 땔감이 생겼구나 생각을 하고 그 드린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것을 드린 이 성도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곳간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축복하면서 기도를 해줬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이분이 갑자기 목사님 목사님하고 달려왔대요. 선교사님 선교사님하고 달려왔대요. 그랬더니 왜 그러냐고 했더니 신비한 일이 일어났다고. 신비한 일이. <laughs> 신비한 일이 일어났대요. 무슨 일이라고, 일이냐고 했더니 동네 마을에 있는 소들이 이상하게 풀을 뜯어먹고 자기 집 앞에다 똥을 싸고 간대요. <laughs> 풀을 먹고 자기 집 앞에 똥 싸고 간다는 거예요. 다른 데서 절대 똥을 안 싼다는 거예요. 자기 집 앞에 와가지고 똥을 싸요. 그래서 너무나 쉽게 소똥을 구해가지고 지금 소똥을 말리고 있다고. 신비한 일이 일어났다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작은 것, 별 볼 일 없는 것, 하찮은 것을 드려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넉넉하게 남음이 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 앞에 그들이 정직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정직했기 때문에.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소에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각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성전에서 성막을 짓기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참 양심적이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들은 참 욕심을 부리지 않았구나, 순전함으로 성막을 건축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조금이라도 욕심이 있었다면 성도들이 가져오는 것 너무나도 값비싼 것들이잖아요. 욕심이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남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좀 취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그들은 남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남기 때문에 더 이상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은 얼마든지 욕심이 있었다면 다른 데 유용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남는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할 때에 힘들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재정 문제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그런데요, 그 재정을 어, 사용할 때에 사사롭게 사용하기 때문에 성도들은 애써 수고하여 드린 그 예물들인데 사사롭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막 일꾼들처럼 우리 교회를 맡아서 하는 모든 직분자들이 순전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광야에서 넉넉하여서 성막을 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봤어요. 우리도 성공할 수 있어요. 우리도 광야 같은 이 세상이지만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줄을 붙들면 돼요. 하나님의 은총을 입으면 돼요. 또한 즐거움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순전함으로 행할 때에 우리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시고 즐거움으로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